온다고?
말넘심.
아무리 병신 그렇지 왜 저렇게 말죠?
와우.
와우.
멜라짤.
아니 뭐야?
와.
와우.
아, 노잼.
일단은 애쉬가 똥고 찔러갖고 우리 하드브리처가 없구나. 아, 생각을 잘못했다.
네.
밀어야지 뭐 힘으로.
에이.
몽탄 네, 몽탄
몽따뉴 있으니까. 몽따뉴가 사무실로 밀자 우리 이거.
사무실 오케이. CC 안 밀고?
무실무실. 얘네 무실무실 막아요. 3벽 다 막는 것 같은데? 안 막냐? 어, 3벽 다 막혔어요.
비질 있네.
이 새끼들 능지 있다.
개멋있.
친구가 다 먹었다고?
10 seconds.
네.
왜냐면은 대처가 밴이잖아.
5 seconds.
대처 썸하고 밴이라 가지고.
그러면은 막을 서마도 밴이니까
네, 능지 있네.
야, 비질 세가, 어?
넓게 쓸만하지.
A bomb must be located and defused.
창고에 있다. 비질.
창고에?
비질인 것 같은데? 창고에 뭐 하나 있거든? 1층 창고.
아, 야.
아, 이거 2단 묘착이 아직도 있네. 진짜 고칠 생각 없나? 세섭도 그래요? 이거?
그대로 있더라.
테스트 이런 거.
대단해.
잠깐만. 창고는 없고 화장실도 없어.
콜링 콜링.
뭐야?
아무것도 안 들리네.
사무실 사운드 한다.
나 이거 찍어줄게.
일단 CC클.
발자국. 이거 비질.
여기. 여기 마이캠.
어어?
핑 존나 빠른데?
어?
씨발.
이거 마이크.
아, 씨발, 머더올 깠네.
쿠킹 너무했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마이크 깨줄게.
너 머더올 있어.
내려오지 않을까?
화학구멍 머더올 10배
몽따 들어가, 몽따 들어가.
You located a bomb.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프리테디 그래. 아, 형, 아, 이거 드론이 하고 갔다 이거.
오피스 있어.
어쩐지.
아, 걸렸네.
비질 잘랐어.
공개.
아, 비질 말고 딴 거 잘랐어.
왜 안 죽어, 이 개새끼.
딴 거, 딴 거.
빌자, 빌자. 주치 그대로 홀드.
예.
이거 밴딧.
이거 사무실 드론이,
현재 위치 밴딧.
사무실 드론이 해봐. 이거 기부 클이거든? 이거 그냥 누워서 들어서는데.
아이고. 아싸.
Bomb has been located.
막 깔아줄게. 설해봐.
뭐야, 왜 소리 안 돼?
왜 소리 안 돼? 왜 소리 안 돼?
너무 싶다.
들어오는 거 봐. 그냥 들어오는 거 봐봐.
들어왔다. 기보 들어왔어, 기보 들어왔어.
나이스.
짤.
4 last operator standing.
하나 더. 마이, 마이.
나 돌아요.
Defuser is online and active.
응? 어?
아이고.
뭐야?
야, 기분 온다.
쌉 가능, 쌉 가능 이거.
Nice.
나이스.
나이스.
아니.
아, cooking 실수해갖고 잡을 수 있던 건데 cooking 너무 오래 했어. 어, 웨마이. 아.
이거 계속 기봄일 거예요.
성 없는 씨.
오케이, 형 드론이 좀 제대로 해주세요.
<laughs> 알아.
나 오른쪽 전화 소리 들리는데 계속 들어가라 했어? 아니 있는데.
<laughs> 없는 줄 알았지 나는.
아, 얘네 사무실 이거 뚫어놨다.
있는데 들어가래.
트랩.
창고 trap이?
안돼! 아. 300 안 막을걸 이제? 모자라서? 막았네?
다 막았는데?
아, 이거 몽따 창으로 들어갈래?
유리하네.
창으로 들어가라고요?
사무실 창.
창고 trap 열어놨어요.
아, 그쵸. 아, 오케이. 일단 내가 동계 밀어주고.
CC droning 한 번만. 아, 내가 해야 되나? 견제를 하네 사무실에서 이제 CC를.
일단 세관엔 없어.
이거 밑에 봐줘야 돼. 아, 빠져요, 나. 나 이거 창문 들어간다. 누나야. 지금.
오케이! 이게 바로 wallbang이다.
여기 이거.
형, 분수해줘, 분수해줘.
지금 이거. 지금 이거.
짤.
이거, 이거, 이거. 아, 낙하했다, 낙하했다.
오, 못 잡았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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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이걸 못 잡았어.
동계, 동계, 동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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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한, 이거 올라가는
어허.
아이고, 씨.
아, 오, 뒤에, 뒤에, 뒤에.
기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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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보.
마의 딸피야.
어휴, 씨발, 잠깐만.
Nice.
마의 딸피야.
잠깐만. 여기 알리바이.
기보.
설해봐, 설해봐, 설해봐. 들어가서 설해봐.
야, 마의 진짜 촉 딸피거든?
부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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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당.
야야야야야야야.
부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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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당.
오, 야.
아, 여기. 저 앞에.
왼쪽, 왼쪽, 왼쪽.
샌드위치, 샌드위치, 샌드위치.
나이스.
와후!
아유.
와.
와, 꽁치가 14kill 했네요?
14.
당연하다.
식당, 주방, 주방. 우리랑 same.
이 친구야.
아, 이거 3대3 가기 싫은데. 빡세게 해야겠는데. 뮤트 있고요. 아이, 알리바이 개같은. 뮤트 알리바이 예거.
쓸데없는 오브젝트 너무 많은 것 같아.
2층 뭐 하나 왔다.
아, 2층 존나 많은데? 아예 2층을 강화를 하는데?
2층 알리바이.
이거 빨리 안에 밀고서 그냥 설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spawn kill 조심.
Spawn kill 알리바이 2층.
안방 spawn kill이에요.
아니 이거 얘 세탁기로 drop하려는 거임. 나 아웃.
아, 오케이.
한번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이거 창문 더 이상 깨지 마요.
확인.
나 비행기는 안 보여.
확인.
Drone activate.
기역자까지 클인데?
대초 좀 던져주지 세탁실에다가.
사슴 클. 조각상 레드핀.
봐줄게요.
See you on the other side.
알리바이 어디로 까는지 모르겠다.
사이트 들어갔어요. 사이트.
빠진 거 같은데 알리바이?
네, 빠졌어요. 사이트로. 사이트 빠졌어요.
왼쪽 나오는 거 봐줄게요.
Flashbang.
사슴방에 뭐 없어. 선문실에서 육안상으로 보이는 거 없어.
알리바이
안방만 조심하면 될 것 같아.
확인. 나 이게 자전거 나오는 거.
와, 씨바.
와, 얘거 피 존나 빠르네 진짜.
Flashbang out.
형 여기 있거든요? 네, 바로 알리바이. 문화?
왜?
에이, 저. 아, 지랄 진짜.
지금 다.
존나 안 뒤지네 미친년. 알리바이 필.
여기 리전 yellow ping에.
와, 여기 둘. 주방에 둘, 주방에 둘.
뭐야? 아, 나 씨.
주방에 왼쪽 다.
알리바이 올라왔어. 알리바이 올라왔어. 라스트 2층이.
알리바이 올라왔대. 알리바이 올라. 설.
나 발각.
이게 형들. 아,
와우 씨.
아, 필이어갖고 이거.
Op 4 eliminated.
경찰서는
있는데? 뭐 차고 있다.
You have located a bomb.
근데 있을 것 같긴 했는데 prefire 하면서
플래시 1층 동계.
밴딧 짤.
형 얘네 공사장 안 막음.
클래시 동계. 클래시 동계.
안 그래도 지금 경찰 밀고 있어. 아, 뭐야.
사이트 하나 있어요.
미라가 있는데?
쟤 미라가 있구나.
잘못 들었다.
미라 빠졌다.
이거 클래시 올라간다.
안 터지면 싫어요?
네? 야, 차고, 차고, 차고.
야, 하나, 뭐야, 뭐야. 야, 뭐야, 뭐. 잠시만. 전부 있다.
차고 내가 째고 있어.
아이고, 차고.
밀었자, 밀었자, 밀었자.
전보랑.
아,
와마이 차고. 와마이 차고, 와마이 차고. 엎드려 있어.
와, 씨발, 총알이
씨, 비터 뭐하노?
클래시 잘 차고만 신경 써.
차고, 차고, 와마이.
나 설, 나이스.
존나 잘 흔들었다.
미치겠네.
<laughs> IQ 가지고 존나 잘 흔들었다. <laughs> 어?
저거 어떻게 흔드는 거예요, 도대체?